궁금하다, 궁금하다.
칼 갖고.
칼 갖고?
뭐라고 해야 되지? 잘못하는 걸 못 본다고 해야 되나?
원칙주의.
아, 원칙주의. 아, 원칙주의. 원칙주의자.
나 많이 피곤했을 거야.
그러니까 빡빡하다는 거잖아.
많이 돌려서 얘기했네.
범법자는 내가 징계한다.
징계까지?
걸리기만 해봐라. 군법이 아니라 기범으로.
바로 재판 시작되잖아.
군법 아니고 기범으로 이제 재판하는 거지.
사실 난 그게 더 무서웠어, 군법보다.
휴가 제한보다 나한테 걸리는 게 더.
분대장이 저렇게 해줘야 돼.
사고가 안 나지. 어디서 할까? 누구 먼저 할 거야?
저 먼저 할까요?
너 먼저 해라. 너가 더 너 심각하다, 너무.
어?
뭐예요? 성령이는 나 따라. 여기 있어봐.
뭐 하려고? 뭐 하는 거야?
성령아, 엎드려봐. 엎드려봐. 온도 괜찮으세요?
네, 좋아요.
뭐?
갑자기?
됐어, 됐어. 딱 요만큼. 딱 머리 자르기 좋다, 야.
머리를 자른다고?
됐어, 됐어. 제가 군대에서 이발병이었거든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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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또 왜 이발병이 됐어요, 그러면?
그냥 내가 언제 이런 거 해보겠나 싶어가지고.
아, 그럼 그 자원한 거야?
네.
한다고?
아니, 그래도 분대장도 하고 이발병도 할 정도면은 거의 인싸 아니에요?
인싸지.
완전 인싸지.
키 없으면 부대가 안 돌아가는 거야.
그래.
그럼.
거기서 할 수 있는 건 다 했어요, 저는. 됐어, 됐어. 딱 요만큼.
네, 잠시만 좀 추워도.
실내화로 눌러놔야 되나?
실내화로 눌러야 돼.
내가 약간 양 다리 사이로 앉아.
봉투랑 신문지가 있더라고.
어깨가 넓어가지고.
자, 힘내세요.
아이고. 나이스한데?
이러면서 손을 봉인하는구나.
<laughs>
도망 못 가게.
그래도 왜 나 이발 진짜 씨.
그래. 맛집이었잖아.
주말도 없이 이것만 했는데 나.
맞아.
다른 데서 와서 막 잘라달라 그러고.
그렇지.
아, 진짜? 그렇게 잘했어?
들어갈게요.
저 여기서 보고 싶다.
딴딴 따라란.
오랜만이다.
괜찮은데?
나 잘해.
어.
웬일이야.
돼?
응.
이게 돼?
야, 괜찮은데 성룡아? 나 아직 안 죽었다잉.
좋아.
진짜 잘하는데?
진짜 잘한다.
군 생활에 저는 거의 주말이 없었어요. 이발해 주느라. 왜냐면 제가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었던 게 저는 청담동 미용실 단골이잖아요. <laughs> 애들이 잘라달라는 대로 잘라줬어. 그 짧은 머리도 지가 또 취향이 있다. 그 안에서.
그 안에도
그래가지고 그거에 맞춰서 정성껏 실패 없이 잘
예민해.
간발의 차 때문에.
많이 잘라줬죠.
근데 진짜 괜찮다.
그지? 이런 거 잘하는 나 너무 뿌듯해.
저런 얘기는 좀 타인이 해주면 안 돼요?
괜찮은데?
멋이나?
어. 와, 씨. 진짜 나 주말 같아, 지금. 부대에서 주말 같아.
아, 머리 자르는.
나 이거 뭐, 그냥 이거 나 그 부대에서 있었던 거야. <laughs> 로카의 이 모습.
옛날 생각 나겠다.
네, 맨날 모자 쓰고.
성룡이 되게 편안하게. 누가 뭐 머리 만져주니까 잠들 것 같아.
지금 병장이 머리 자르는데 잠을 자? 근데 잠을 자? 너 인생 편하게 산다.
오. 가위질까지?
아, 가위질 해줘야 돼. 필수, 필수. 야, 진짜 옛날 생각나. 눈물 날 것 같아, 지금. 이발하다가.
손 썰었잖아요.
뭐야, 웬일이야.
그래, 뭐야? 오, 진짜 잘 됐어.
그럴듯하죠?
감이 돌아와?
응.
진짜 잘 됐는데?
지금 가위 소리가 노래 소리야, 나한테. 봐봐.
세상에.
어우, 잘났어, 아주 얼굴이.
봐봐, 봐봐, 봐봐.
다시는 구렛나루 기르지 말아요, 너.
어디가 before?
아니야, 저거야, 원래. 확 자르면 안 돼.
저기.
아니, 다르잖아. 구렛나루 봐봐.
표정이 다르네, 표정.
구렛나루 봐봐.
구렛나루는 정리가 잘 됐네.
옆머리도 젖어 있어서 그래.
아까 물 떠났어.
아, 여기서 바로 해요?
네. 어차피 잔디인데 뭐.
네. 아, 저 왜 물온도 안 알려주시죠?
따시잖아.
아, 다 이렇게 하네.
네, 무료잖아. 다 셀프로 해야지.
안녕.
근데 머리가 이렇게 촉촉한 상태에서 하는 거 맞죠?
네, 원래 그런 거예요. 그래, 잘 잘리지. 안 그러면 이거 머리카락 씹어서 안 돼.
약간 빨라졌네.
오.
거침없다, 거침없다.
어우, 너무 이뻐.
어시스트가 잘하네, 지금 보니까.
우진이가 내 입맛을 진짜 잘 맞춰줘.
옆에서 계속 어우, 너무 이뻐, 너무 이뻐.
더워.
덥다.
선생님 근데 빨리 끝내려고 <laughs> 덥다고요. 되게.
아니 더워요. 더우면 어떡해요. 빨리 해야지.
아까 성룡이 때는 1cm씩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그냥 숨
선생님 저를 더 짧게 해주시는 것 같은데.
네, 아이비리그 컷 원하는.
아니에요, 아니에요, 선생님 저.
왜?
날라갔다, 날라갔다.
에이. 대칭 안 맞았다, 그지?
아, 이거 연기 아닌데 진짠데?
쓱 밀어버렸다, 그지?
아이, 뽕.
어떡해.
아이, <laughs> 몰래 카메라였습니다.
장난, 장난.
아, 장난친 거야?
네.
연기 잘한다, 야.
형님 머리 이쁜 형 봐봐요.
깔끔해졌잖아.
이뻐, 이뻐, 이뻐.
오, 깔끔하네.
원설이 머리 어때?
나 어때?
이뻐요.
그지?
봐봐요, 이쁘다니까요?
그래.
나는 의심하지 않았어.
의심하지 말라.
나 진짜 의심 안 했어.
봐봐.
드라이만 잘하고.
이뻐.
됐다!
진짜 이뻐.
이거네.
엄청 어려 보이는데.
어머, 잘했다. 여기 잘했다. 여기 잘했다.
형도 한번 해줄게요, 내가.
어?
아니, 원하는 스타일 있어요?
근데 옆을 저렇게
아니, 여기는 형 꼭 살린다니까.
거기만 남겨줘.
요런 데만 해가지고.
아, 나중에 여기만 남겨줘. 싹 다 단발처럼 이렇게.
여기만 이렇게 남겨주면 돼. 그냥 오랑캐 스타일로 한번 가.
아, 그러면 요 스타일을 고수하되 길이만 줄여줄게요.
알았어.
그러면 되잖아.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거지.
어차피 이 머리가 다시 돌아올 거야.
이런 식의 내가 니즈를 맞춰줘.
안 해, 잘.
야, 오랑캐 니즈도 맞춰주네.
세상에나. 괜찮네.
괜찮아, 깔끔해졌잖아요.
깔끔하네.
수영장이다.
와, 나 수영장 있는데 진짜 오랜만이야.
와, 처음이네?
야, 딱이다.
안 차가워?
오, 차가워. 오, 차가워. 오, 차가워. 적응 중이야.
나 무서워.
오, 차가워.
야, 너무 섬세하다.
그러니까. 생각이 걸릴 정도로 차갑지 않아. 아, 차가워.
뭐야, 아, 저기 있어.
아, 차가워. 차가워. 어, 차가워. 어, 차가워. 아, 너무 차가워. 오, 오, 차가워.
차갑다, 이거. 심장까지는 약간 준비 기간이 있어야 돼.
오, 수영이. 오호. 괜찮지? 오호. 괜찮지?
뭐가 괜찮다는 거.
그래도 나는 가.
아, 좀 하네.
왜 이래, 나 수상스키 선수였잖아.
그러니까. 야, 역시 아이돌이라 그 모자를 안 벗고 수영을 하네. 기가 막히다.
그럼.
저걸 왜 안 벗냐?
아, 저거 되게 어려운 건데.
이거를 끼고 어떻게 수영을 하냐.
아이돌의 삶 달라.
뭐야, 말도 안 돼. 저게 뭐야.
안 돼, 안 돼. 모자 벗겨져.
안 벗겨지죠.
야, 본드로 그냥 밀착을 해놨는데. 모자, 모자, 모자. 어떻게.
아우, 보자, 보자, 보자.
모자, 모자, 어떻게 아이돌. 와, 붙어있어, 붙어있어.
아플 것 같은데?
그러면
족구.
공이 있네?
족구를 하는 사람이 내 팀을 해.
아니, 성룡이 형이 제일 잘해.
어, 그래?
오케이.
기성용.
형 발레 하시는 분 잘할 것 같은데.
발레는 잘하겠다. 유연하니까.
그럼 10점 게임?
10점.
오케이.
오케이.
시작할게요.
잘 노네.
오케이, 오케이.
오, 아, 여기 좀 잘한다.
오케이.
여기 잘한다. 여기 잘한다.
아.
뭐야?
형, 매너, 매너.
잘하는 거야.
처음은 매너라고?
아, 나 진짜 한다.
진짜 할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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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렇지.
뛰어만져, 뛰어만져, 뛰어만져.
어.
뛰어만져, 뛰어만져, 뛰어만져.
아이고, 개발이네.
아니, 잠깐 지금 하는 거야?
네, 2대 0이에요.
이제 진짜 2대 0 됐네.
진짜.
서브만 넣으면 이기는 거 아니야?
차뜻.
아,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무슨.
아니, 나보다 못하는 거야.
차뜻. 오케이. 시도했다는 거에.
진짜 긴장감 없다.
그렇지.
아! 야!
에이, 설마.
야!
와, 능력이다, 능력이야.
랠리 없이 저렇게 나가는 거 쉽지 않은데.
이래서 공을 안 차면 골치 아픈 일이 안 생기잖아. 이거 우리 하는 의미 있는 거야?
오케이, 헤딩 바로, 헤딩 바로.
아, 씨.
넘겨.
됐어, 됐어. 잠깐만! 잠깐만! 저기요! 잠깐만! 잠깐만! 저기요!
뭐 한 거야? 야, 나 여기 들어가면 손흥민 되겠다.
아, 완전 잘해. 메시지, 메시.
아, 나 진짜 날라다니겠네.
전메시.
너무 못한다.
우리가 족구를 하는 게 맞아.
괜찮아. 이게 말이 안 돼.
그래, 우리 군악대잖아.
그지, 우리 군악대잖아.
괜찮아. 우리는 이걸 못해서 다 음악하고 예체능하고 하는 거야.
예체능의 체가 체육이잖아.
그러네.
연습 게임 끝이고 이제 진짜?
아, 100점 내기.
진짜 100점 내기?
100점이요?
내일까지 해야겠는데?
아니. 그러니까 막판 뒤집기 가능하다.
기본팔 단판 승부.
아까 없다고 하지 않았어? <laughs> 아까 아무것도 없다고. 오! 오! 오케이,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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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야, 받았어야지.
에?
이거 공이 나를 피한 거야, 이건.
저희 점수예요.
우리 점수야?
네, 이거 아웃.
아, 아웃 됐어? 어, 그럼 내가 잘 피했네?
하긴 했어.
한 번, 딱 한 번. 딱 한 번? 내가 공 저렇게 피하니까 선임들이랑 대장님이 다시는 안 시키더라고.
109점 대 여기 뭐야, 6점?
105점이요. 네. 1000점? 저희가 1000점. 1000점. 1000점 한 번만.
이 진짜 파이널.
오케이, 왔어요, 형 왔어.
어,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이거 뭐야?
그렇지.
이거 뭐야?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1000점
1000점 대 100.
점수가 뭐야 이게?
압도적으로 이겼네요.